대부분의 사람들이 간식으로 즐기는 피스타치오, 하지만 소금으로 인해 건강에 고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나트륨 섭취가 걱정되면 무염 제품을 찾게 되죠. 하지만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기가 쉽지 않아요. 피스타치오의 고소한 맛을 즐기고 싶지만 건강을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 이런 갈등 속에서 무염 피스타치오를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원더풀 무염 피스타치오는 그런 고민을 해결해줍니다. 고소한 맛은 그대로 살리면서도 소금을 전혀 추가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저칼로리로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간식이라면 더욱 매력적이지요. 가벼운 스낵으로도 좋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매일매일 색다른 즐거움을 줍니다. 또한 900g의 대용량으로 여러 번 나누어 먹기에도 편리합니다. 실제 구매자들의 높은 재구매율이 이를 증명합니다. 피스타치오가 맛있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후기를 통해 제품의 우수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리뷰를 보면 무염인데 이렇게 맛있다니라는 반응이 특히 많답니다. 이런 사용자들의 경험이 제품에 대한 신뢰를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건강과 맛을 모두 챙기고 싶으셨다면 원더풀 무염 피스타치오를 선택해보세요. 나트륨 걱정 없이 평소 간식으로 즐길 수 있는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